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어느 날 우연히 찾아온 포세이돈키우기 벌써 1주년이 됐고 앞으로 얼마나 더 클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자, 포세이돈키우기 1주년 기념으로 업데이트를 또 진행했거든요.
이벤트 이벤트.
자, 그렇다면 어떻게 업데이트 됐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바닷속으로 퐁당.
자, 아뽀게임TV 포세이돈 키우기로 돌아왔어요.
옆에 화려한 이벤트가 많네요. 벌써부터.
자, 포세이돈 키우기가 벌써 1주년이 되어버렸죠.
축하 축하. 어?
그러면서 업데이트까지 돼버렸다라는 거. 자, 일단 월 패키지라는 게 새로 보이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야옹?
자, 월간 패키지 그동안 없었는데 구매 시 30일 동안 1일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여러 가지 좋은 재화들이 많이 있죠. 자, 30일 동안 모두 받게 되면 750만 다이아, 그리고 6만 철주화, 6만 자수정, 그리고 별석, 그리고 티켓까지 모두 다 받을 수 있다라는 거. 하지만 뭐죠?
33,000원 현금 치르해야 된다.
과금해야 한다라는 거.
그렇죠.
자, 그리고 또 달라진 게 있거든요. 이거는 좀 편의사항인데 지금 화면 정신없죠?
그렇죠. 정신이 없어 죽겠나요?
자, 설정에 가서 보면 스킬 이펙트도 on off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죠, 그렇죠.
자, 꺼볼게요. 자, 훨씬 낫죠?
이펙트가 화려해지긴 했으나 정신이 없긴 했어요.
자, 그러면서 흔들림 효과까지 on off 기능이 있어요. 자, 훨씬 낫죠, 보기가.
그렇나요?
처음에는 이펙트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계속 장시간 방치를 하다 보면 이펙트가 좀 눈에 거슬릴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설정해서 꺼주시면 된다라는 거.
요런 편의상 좋죠, 좋죠.
너무 좋죠. 그러면서 카메라 거리까지 조절할 수 있거든요. 현재 1인데 2, 3 하면 점점 멀리 볼 수 있다라는 거. 조금 더 작게 보이죠.
그렇네요. 시점이 멀어졌어요.
자, 이렇게까지 조절이 가능한 업데이트를 해버렸다라는 거. 자, 그러면서 1주년을 기념하는 쿠폰까지 지급을 한다고 하거든요.
챙겨야죠, 그러면.
챙겨야죠. 1주년을 넣으시면 어떤 아이템을 줄지 입력. 아우, 모든 던전 티켓 50개씩 주거든요.
그렇네요. Thank you.
굉장히 크죠?
그럼요, 그럼요.
Thank you! 새로운 코스튬도 나왔거든요. 자, 1주년 기념해서 바다의 왕자가 나와버렸다라는 거.
나는야 바다의 왕자, 아리는 바다의 여인.
아리아 바다의 여인인가요?
내가 왕자 할 거니까요.
자, 아주 이쁘게 나온 것 같은데 현재 획득하지 못했죠. 자, 이것은 어떻게 획득하느냐? 1주년 이벤트 있죠? 이벤트 상점. 자, 현재 1주년 이벤트 그리고 설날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자, 1주년 이벤트에서 바다의 왕자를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사냥을 통해서 10만 개를 모아야 되거든요. 자, 현재 17,000개 가량 있죠. 자, 매일매일 다이아, 철주화, 자수정, 별석 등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그걸 모아서 바다의 왕자까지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
시간 문제네요, 그러면.
그렇죠. 사냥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거든요.
방치만 하면 얻을 수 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건 하루에 한 번만 구매를 할 수가 있죠. 매일 구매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
요거 놓쳤다간 큰 코 다쳐요.
그렇죠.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10만까지 모을 수 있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매일 구매를 해 주시고, 그리고 10만이 모였다. 그러면 바다의 왕자를 구매. 그 다음 또 5만이 모였다. 바다의 왕자 패키지까지 구매가 가능하다라는 거.
얼른 얼른 복귀하셔서 요거 땡겨가세요. 요 이벤트 끝나면 다시는 못 봐요.
그렇죠. 여기에 지금 코스튬이라는 게 되어 있죠.
그렇죠?
무조건 바꿔버려야 된다라는 거.
바다 왕자 바다 가세요.
1주년 출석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출석 이벤트. 출석만 하면 가질 수 있다라는 거.
그렇다. 일주일짜리 이벤트다.
굉장히 좋은 재화들 나눠주죠. 그러면서 7일차가 되면 은하수 고래를 얻을 수가 있다라는 거.
오랜만에 생각나네요.
뭐가 생각나나요?
우영우.
<laughs>
U to the 0 to the U.
O to the K to the me.
R to the E to the 형님.
<laughs> 자, 7일차가 되면 우영우도 기억나는 은하수 고래를 획득할 수 있다라는 거.
따라라란딴 따라라란딴. 오와 오와?
<laughs> 자, 은하수 고래 같은 경우는 결석 획득량을 늘려주는 거죠. 그러면서 티켓도 20개까지 준다라는 거. 얻어내야 되겠죠?
저 티켓 얼른 소비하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야?
자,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얻어내야 될 게 있거든요.
뭔가요, 뭔가요?
자, 마일리지 상점에 들어왔어요. 자, 마일리지 상점에서 해피 리스본을 구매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건 벌써 얻어냈네요?
해피 리스본 같은 경우는 시간당 결석을 더 많이 얻어낼 수 있는 어종이거든요. 10만 마일리지가 있으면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
벌써 10만 마일리지 써서 얻어냈네요?
그렇죠. 10만 마일리지 조금 더 있었는데 해피 리스본을 사버렸어요.
어종 획득.
그리고 또 한 가지 얻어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어떤 거예요?
자, 패키지에서 1주년 기념 이벤트를 하고 있죠. 1주년 기념 패키지를 구매하면 가능하다라는 거. 자, 현재 1주년 무료 패키지도 있거든요. 구매를 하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아, 무료니까 요건 안 챙기면 바보?
그렇죠. 자, 그러면서 1주년 패키지 또 과금으로 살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해피 리스본이 있다라는 거. 마일리지가 모자르신 분들은 과금을 통해서도 해피 리스본을 얻어낼 수 있다라는 거.
과금을 하면 마일리지를 주는데 우리는 과금을 안 하고도 마일리지를 열심히 모아서 샀다라는 것. 그렇게 하면 시간이 걸리지만 11,000원 투자하면 바로 살 수 있다는 것.
그렇죠.
돈 있는 사람은 틀려요?
<laughs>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이템과 경험치 그리고 골드까지 모두 모두 가져가라고 하루에 한 번씩 버닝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야옹.
출석 체크를 하고 나면 2시간 버닝 이벤트를 하거든요. 자, 버닝 이벤트를 할 땐 이 아래에서 on off를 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다라는 거. 하루에 무조건 2시간씩 버닝 이벤트를 즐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2시간의 혜택이 있는 그 시간 집중해서 출석 꼭 챙겨서 집 나간 유저분들 다시 복귀하라는 우리 마우스덕의 비책이에요, 비책.
그렇죠.
야옹.
자, 그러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공격력 강화가 3천만까지 올라 버렸고요. 결석 강화도 max 레벨이 조금씩 더 올랐거든요.
그렇네요.
원래 1000레벨이었는데 2000레벨, 500레벨이었는데 1000레벨까지 올라 버렸다라는 거. 그러면서 해적 유물까지 5000레벨에서 10,000레벨까지 올라 버렸다라는 거. 그동안 모아두신 분들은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모두 털어 넣으시면 된다라는 거.
그러면 빡풍 성장을 이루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승급전 그동안 아뽀게임TV에서 엄청나게 잡아댔죠. 자, 이전에 올마이티까지 잡아냈었죠. 이번에 새로 코스믹이라는 보스가 또 하나 등장했다라는 거.
아하, 우리 해마 잡은 지가 엊그젠데 지금 아직 남아있는 승급전이 이모탈, 이터널, 코스믹까지 3개나 남았네요.
그렇죠. 자, 승급전 같은 경우는 공격력이 2배씩 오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죠.
그렇죠. 요거 공략해서 폭풍 성장할 수 있는 비법, 우리 13개의 승급전 콘텐츠 다시 한번 봐주세요.
그렇죠. 승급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뽀게임TV를 시청해 주셔서 공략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렇죠. 앞으로 남은 3개의 승급전도 꼭 우리 거 팔아?
<laughs> 이건 반말 아닙니까? 봐라 이거는.
파주세요.
<laughs> 자, 그동안 장비를 또 조금 뽑아서 60렙까지 올렸어요.
오, 49였는데 60까지 11개 올렸어요?
그렇죠.
그럼 다이아 썼네요?
다이아 쓰고도 3200만 다이아가 남아있다라는 거.
다이아 부자.
목걸이는 50렙, 반지는 28렙. 자, 오늘 소환에서 현재 무기 소환이 20렙인데 무기가 좋아져야 공격력이 상승하죠.
그렇죠. 기본 공격력이 상승하죠. 무기가 좋아야 돼요, 일단은.
그래야 스테이지도 빨리 등반하고 레벨업도 빨리 하고 골드도 빨리 모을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남아있는 3200만 다이아를 쏟아서 무기 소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거 소환도 지난 업데이트 때 소환 속도가 빨라져갖고 우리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 않잖아요.
그렇죠.
아우, 좋아라.
3천만 다이아면 21레벨로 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확보네요, 확보.
그렇죠. 과연 몇 개나 쏟아질지 가보도록 할게요.
가요.
현재 무기는 신화 4단급 2개 가지고 있거든요.
야.
몇 개나 쏟아질지 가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무기 3000에 소환!
자, 벌써부터 신화 쏟아지기 시작하죠.
뻘건 거 쏟아져야죠.
자, 자동으로 소환! 아, 4등급 나이스. 자, 모두 뽑고 오도록 할게요.
아, 좋아요. 기대됩니다.
자, 무기 소환 다 했고요. 모든 다이아 다 털었거든요.
털었어요.
21레벨 찍어버렸어요. 21레벨 24개를 받을 수가 있네요.
확보, 확보.
자, 24개를 받고 기존 2개가 있었거든요. 26개 확보죠. 과연 몇 개가 나왔을지 가보도록 할게요. 장비! 와우! 55개 나왔거든요. 야, 아직 합성 안 한 상태예요.
아하, 그렇나요?
전체 합성!
74개.
야, 어마어마하게 나왔다.
아, 요거면 레벨업 몇 개 가능하죠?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한 번 할 때마다 60레벨이기 때문에 7개씩 들거든요.
많이도 들어요.
자, 10레벨은 할 수 있을 것 같죠? 70레벨까지 강화! 자, 한 번 할 때마다 1300개씩 늘어나요. 야, 70렙 달성! 야, 이제는 8개씩 들어요.
아하하하.
공격력도 무지하게 높아졌을 것 같거든요. 얼마나 올라갔는지 보도록 할게요. 야, 4자대에서 5자대로 올라왔네요.
오자따.
완전 오자다. 자, 오늘 아뽀게임TV 포세이돈키우기 한번 해봤어요.
1주년이 벌써 다가왔고 바다의 왕자 코스튬까지 받아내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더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서.
안녕.